이건 좀, 아, 아니야, 이거 약간 밍밍한 거보다 너무 설탕물 같다?
젠야타 컷, 젠야타 컷.
매실 저거 잘못 샀나?
설탕물 같다고?
약간 매실에 약간 새콤한 게 아예
아나 컷. 상대, 상대 힐러 없음.
조림 개맛있게 먹었어.
아니야.
나, 나 완전 맛있게 먹었어.
네. <laughs> 아!
야야야, 선아, 선아.
애쉬 씨발!
하하하.
아니, 방벽으로 막아주고 있는데 저 새끼가 방벽으로 계속 나가.
이제 거기 뒤로 잘 버텨라.
<laughs>
어, 좀 서러워.
갔다! 갔다!
응, 힐해줬어. 이제 죽지 마.
키리코
응.
겐지 컷. 나 힐 좀.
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있다니깐요?
아, 잠깐. 아, 아, 실수로 썼다.
음, 잠시 상을 쳐줄지도. 뭐.
아! 아. 나이스.
컷.
야, 에코,
뭐, 에코는 알바 아니고.
하이.
아, 아, 왜 이렇게 떨어지는 게 느려, 씨발.
아! <laughs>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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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어휴. 오!
어, 나이스.
오!
아, 제발! 아이, 개새끼들아! 아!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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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새끼들. 죽여버릴 거야.
어.
오케이, 솔저 컷. 어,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나이스.
아.
오케이, 힐러 다 컷. 나 솔저 볼게. 오케이, 솔저 컷. 아, 얘네, 얘네, 사이드로 간다, 사이드로 간다.
아, 근데 바스 존재감 진짜 존나 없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호호!
아!
힐해주고 있어, 가가. 아이.
아, 걔만 잡아봐. 여기 내가 막아볼 테니까. 잡았어. 걔만 잡아!
힐 하는 것보다 피가 더 빨리 따라 너무.
잡아.
근데 우리 포지션이 너무 앞이긴 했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내가 너무 많이 갔다. 쏘리.
재웠어, 벤츠 재웠어. 난 살고 싶다고.
상대 딜러 다 컷.
일단 궁은 많이 뺐는데. 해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있어.
아나 컷.
오, 나이스.
아씨.
까비.
따.
근데
머리 뚫릴 뻔했다.
그리고 이미지적으로는 차라리 리퍼가 어울리지 않아?
어, 캐서디 컷.
리퍼가 부자인지는
네.
어, 아나 컷.
모르겠지만.
어, 준호 반, 준호 반, 준호 반.
바로 딜포.
준호 반. 어, 어, 자리야, 자리야로.
자리야로.
어.
이게 안 죽네, 까비.
어, 겐지 컷. 어, 어, 어. 나도, 나도 컷, 나도 컷, 나도 컷 직전.
뭐지?
어, 아나 컷.
오!
아, 얘 지금 망치 갖고 온다. 아, 죽겠다. 에헤헤헤.
어? 어, 뭐야? 봐와! 그저 밥.
어,
에, 에, 힐 줘, heal, heal.
아, 밤 이 층에서 그냥 고, 고.
Heal 줘라.
너무 멀리 거기 사거리 안 돼.
괜찮다.
여기까지 가면은 저는 육, 육 개월 거의.
라인하.
저런.
어? 아니, 요새 라인은, 요새 라인은 돌진
미친 하늘로 날라와.
아, 이거 라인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메타인가? 항상 라인 할 때마다 느끼는 거야. 내가 하면, 아, 왜 이렇게 짧지? 상대가 하면, 존나 기네.
오케이, 준호 컷.
아니, 우리 힐러 없음.
해줘.
우리 히, 우리 힐러 나무 있음.
괜찮아요. 상대도 없어요, 이제.
우리 힐러 나무 있음.
이제.
라인한테 빙빙 돌아.
어, 나
아니, 내, 내 힐러 내, 내 포탑 있네.
살았다, 살았다. 나는 살았다.
에헤헤.
뭐야?
죽어라. 에헤헤.
아, 나 reloading인데? 잠시만 이거. 짜, 짜, 짜. 아유.
어, 죽어. 어. <laughs>
어.
내려보내야.
아이고. 이거 수문장 해야겠다, 내가 여기서.
어, 적었어요.
<laughs>